그러한 고백하는 그러한 뜻을 제가 받았기 때문에 사실은 부족하지만 국선도의 큰 기도를 갖고 앞으로도 크게 봉사할 것으로 믿고 그동안 미력하나마 같이 일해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황당한 얘기를 한다고 그런지 모르지만 황당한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얼마 전에 알파고와 이세돌이 우리에게 충격을 줬습니다. 알파고가 뭡니까? 바둑조차도 인공지능이, 현대과학기술이 바둑조차도 능가하다. 조금 있으면 바둑적 문제가 아니라 지능에 관계되는 한 기계가, 인공지능이 인간은 상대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발전한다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같은 사람도 인공지능의 발달은 급속도, 기하급수적이고 인간이 그 인공지능을 통제할 수 있는 기능은 일정한 속도로 증가되기 때문에 어느 시점 가면은 그 발전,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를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넘어서는 시-, 순간이 이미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에 의하여 인류는 멸망할 것이다. 인공지능에다가 고도로 발달된 로봇들을 갖다 붙이면 여러분들이 많은, 어, 영상 에스에프 영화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앞으로의 미래는 우리가 살아있을 때 벌써 그런 현상이 나타나리라고 봅니다만은 기계와 인간의 갈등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고도의 인공지능에다가 고도의 로봇들을 갖다 붙인 그러한 존재들이 나타날 것이고 그들과 인간, 다시 말하면 생명이 무엇이며 기계가 무엇이냐 하는 중대한 기로에, 다시 말하면 조금 발전시키면 호모사피엔스라는 인간의 역사가 끝난다고 이미 많은 미래학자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생물학적인 생물의 인간은 이미 끝나고 이제는 벌써부터 여러분 몸속에는 많은 기계들이 이미 장착되고 있습니다. 핸드폰 말할 것도 없이. 그렇게 될 경우에 그러면 인간은 기계 인간에 의하여 지배 또는 인간이 기계 인간하고 어떤 관계가 있느냐에 대한 불투명한 그러한 단계에 이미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선도 청산선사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무엇이냐? 기계와 생명이 다른 것이 무엇이냐? 기계와 인간이 다른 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아직까지 생물학적인 몸을 가지고 있고 기계는 생물학적인 몸이 없습니다. 그건 기계예요.
또 기계가 하지 않는 것은 숨을 안 쉽니다. 인간과 기계가 다른 점은 바로 몸과 숨이라는 위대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결국 몸과 숨, 몸과 숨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에 의하여 앞으로 기계와 인간은 구별이 됩니다. 몸과 숨은 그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영성과 종교의 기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계와 물, 물건, 물건이 아닌 생물이 되고 하나의 존재가 될 수 있는 비밀이 거기 있기 때문에. 그러면 세계에서 몸과 숨에 대하여 보배로운 지혜와 지식과 기술과 트레이닝, 훈련까지 시스템 가지고 가지고 있는 그러한 것이 어디 있느냐? 바로 저는 거기 그것이 국선도의 정각도요. 그것이 통기요 선도법이요. 거기에 무진장하는 어떻게 몸이 몸일 수 있느냐, 어떻게 숨을 제대로 쉬어야 하느냐 라는 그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것. 따라서 국선도를 한다는 것은 단지 하나의 개인적인 차원에서 웰빙일 뿐만 아니라 이 기계 인간으로 기계로서 점령당하는 인간, 살아있는 인간, 생명이 끝나는 이러한 시대, 인류 역사상, 이건 인류 역사뿐만 아니고 우주사적인 이런 전환기에서 과연 인간이 인간일 수 있고 생명이 생명일 수 있고 사람이 사람일 수 있는 마지막 보루, 그것을 여러분들이 국선도를 통하여 지금 훈련하고 수련하고 있다는 점은 엄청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기독교와 이런 거 다 떠나서 이제는 기계인간이 되는 인간들에게 마지막으로 인간이 인간일 수 있는 생물학적인 인간, 몸과 숨을 쉬는 제대로 된 인간을 가르쳐주고 있는 비밀이 국선도에게 있으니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 여러분들은 그러므로 국선도를 한다는 건 그러한 마지막 싸움, 기계인간과 인공지능과 로봇가 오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은 그것에 대항하는 인간과 호모사피엔스의 마지막 세대로서 전사로서 훈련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어, 스타워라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지만 이미 스타워는 서구의 작품에도 불구하고 이미 미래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기계인간이 되고 기계인간이 정복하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때 정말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구원자와 같은 구활창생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누군가? 제다이 나이트라고. 제다이 나이트의 훈련은 우리가 보면 국선도 훈련과 비슷한 훈련을 하고 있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십니다. 거기서 끊임없이 얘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다이 나이트. Be force with you.
너희와 기가, 기가, 포스는 우리말로 하면 기죠. 기가 너와 같이 함께 할지어다. 앞으로 국선도를 이끌어갈 여러분, be force with you. 여러분 속에 항상 참 기가 넘쳐서 몸과 숨을 잃어가는 이 인류의 마지막 전환기에 전사가 되셔서 우리의 몸과 숨을 지켜주시기를 권합니다. 감사합니다.